오른쪽의 움직임이 많이 벌어지지 않는 한도 내에서 그대로 갖다 그대로 밀어주신다 라는 느낌. 내 가슴과 헤드를 타이밍을 맞춰서 똑같이 움직여 주시면 공의 탄도를 좀 더 많이 주고 런을 최대한 많이 줄여서 갈 수 있는 그런 어프로치를 사용하기. 오늘은 제가 어프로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어프로치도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설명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저희가 이제 어프로치를 이렇게 보면 여기 밑에 바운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바운스의 양에 따라서 스핀이 걸리고 런이 발생하고 이제 이런 식의 어프로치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먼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밑에 부분에 있는 이 바운스를 가장 많이 긁게 되면 아무래도 탄도도 좀 더 높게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스핀 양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뒤집어지듯이 이 바운스가 지면을 쓸고 나가면서 공을 터치하게 되면 볼에 스핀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을 세울 때라든지 벙커샷을 할 때 많이 사용하는 바운스가 이런 하이 바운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이 중간 정도의 미들 바운스 정도, 바운스 양을 약간 중간 정도만 사용할 때는 우리가 비율을 1:1 비율 정도, 캐리 거리를 반을 보고 반 정도는 굴러갈 수 있는 거리를 확보할 때 그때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 탄도는 미들 탄도 정도를 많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우 바운스는 말 그대로 로우 바운스인데 바운스를 아주 적게 쓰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런닝 어프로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low bounce, 런닝 어프로치를 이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런닝 어프로치를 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볼의 위치는 내 오른쪽 발 안쪽에 머무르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드레스를 할 때 오른손으로 이렇게 집은 상태에서 페이스 앵글을 타겟으로 맞춘 상태에서 약간의 핸드 퍼스트를 통해서 헤드 로프트를 이 상태에서 약간 세워주게 됩니다. 이거를 왜냐면 우리는 바운스를 많이 사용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핸드 퍼스트를 사용한다. 그럼으로써 로프트의 각도를 조금 더 세워줘서 런을 많이 확보를 하겠다라는 의지입니다. 자연스럽게 핸드 퍼스트가 되면 내 팔꿈치랑 이두, 이 팔 쪽의 안쪽이 내 몸에 살짝 밀착이 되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십니다. 이 정도의 압력을 유지해서 백스윙을 갖다 그대로 밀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때는 손목의 각도가 처음에 어드레스 때 핸드 퍼스트가 되어 있는 상태를 그대로 유지해서 밀어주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보시면 오른쪽 안쪽에 공을 놓고 헤드 페이스 앵글의 로프트를 좀 세우기 위해서 핸드 퍼스트를 좀 해주면 오른손목의 각도가 이렇게 발생하고 팔이 내 몸에 살짝 붙는 듯한 느낌으로 오른팔이 정렬이 되게 됩니다. 오른쪽의 움직임이 많이 벌어지지 않는 한도 내에서 그대로 갖다 그대로 밀어주신다 라는.
그러면은 공은 전체 거리를 3등분 했을 때 1 정도의 캐리 거리를 확보한 이후에 이 정도의 런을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middle bounce, bounce를 중간 정도만 사용해서 어프로치를 하는 경우인데요. 이럴 때는 보통 우리가 굴릴 공간이 반 정도만 있고 나머지는 반은 떠서 가야 될 상황에서는 이런 middle bounce 정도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이때 middle bounce의 어드레스 형태는 공의 위치는 내 스탠스의 가운데 정도에 놓고 핸드 퍼스트를 많이 하기보다는 로프트를 있는 그대로, 만약에 이게 58도면 58도, 56도면 56도의 로프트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head face angle을 타겟에 맞추고 스탠스를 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손을 더 이상 꺾지 않고 이 상태로 위크하게 잡아주시는 게 기본적인 어드레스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어드레스의 형태면 되도록이면 공이 내 스탠스의 가운데에 있고 head face angle과 내 손이 일직선상에 그대로 유지된다라는 느낌으로 그립을 잡아주시면 약간 위크한 그립이 유리하게 됩니다. 그대로 head face angle과 손이 그대로 일직선상에 유지한 상태에서 내 가슴과 헤드를 똑바로 유지하면서 스윙을 해주시면 어느 정도는 공이 5대5 정도로 1 정도는 일단 캐리거리를 확보하고 나머지는 굴러가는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탄도가 미들 정도로 아주 높지도 아주 낮지도 않은 정도의 탄도로 날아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좀 특별한 상황에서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하이 바운스라고 하는 이 바운스를 가장 많이, 마치 우리 헤드가 공 밑을 이렇게 제껴지듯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이 부분은 클럽을 좀 잘 다루실 수 있는 아마추어 분들은 적극적으로 활용하셔도 되지만, 아직 연습이 많이 필요하신 이제 막 골프에 입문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한 후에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알려드리고자 하는 거는 high bounce, bounce를 많이 써야 되는 상황에서는 공의 위치를 왼쪽 안쪽 또는 어떤 상황에 따라 아까 런닝 어프로치와 마찬가지로 더 많은 바운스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왼발 새끼발가락 쪽에 맞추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왼쪽 안쪽에 공을 놓고 놓은 상태에서 그립을 가운데에서, 내 몸의 가운데에서 위크하게 쥐어주시면 약간 내 왼손보다는 헤드면이 조금 더 앞쪽으로, 마치 이런 느낌이죠. 살짝은 너무 심하면 안 되겠지만 내 왼손보다는 head face angle이 살짝 앞쪽에 있는 듯하게 셋업이 잡히게 되십니다. 물론 이거를 불편하게 생각하셔서 일자로 맞추려고 손이 나가면 head face angle은 되게 오른쪽을 많이 가리키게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립이 가운데 내 몸의 중앙에서 잡힌 상태에서 공을 왼쪽에 옮긴 형태이기 때문에 약간은 손이 좀 꺾여 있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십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행동이고 실제 임팩트가 이 손보다는 헤드가 좀 선행해서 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불편하더라도 이거는 연습해서 익숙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보시면은 왼쪽 안쪽에 공을 놓고 그립을 내 몸 가운데서 잡게 되면 손이 약간 꺾여 있는, 왼손이 살짝 꺾여 있는 듯한 느낌의 셋업이 되게 되십니다. 가슴과 헤드를 타이밍을 맞춰서 똑같이 움직여 주시면 공의 탄도를 좀 더 많이 주고 런을 최대한 많이 줄여서 갈 수 있는 그런 어프로치를 사용하게 되십니다. 물론 flop shot과 같은 내용이지만 flop shot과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아주 높이 띄우는 어프로치라고 하기보다는 미들보다는 약간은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정도. 지금은 탄도의 얘기보다는, 탄도의 얘기도 나왔지만 그게 중심이 되는 게 아니고 클럽의 바운스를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로우 바운스는 바운스를 최대한 적게 써서 런을 많이 발생하는 거고, 미들 바운스는 중간 정도의 캐리거리와 중간 정도의 런을 포함하는, 그렇기 때문에 탄도 자체도 중간 정도로, 미들 정도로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Bounce, high bounce를 사용할 때는 바운스가 많이 제껴서 헤드면이 공을 기준으로 바닥면을 이렇게 많이 뒤집으면서 들어가는 어프로치 샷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탄도는 또 좀 더 높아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 바운스를 하이 바운스를 쓰냐, 미들 바운스를 쓰냐, 로우 바운스를 쓰냐는 탄도에 따른 변화도 있지만 그보다는 스핀량에 따른 변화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바운스 스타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근데 이 세 가지의 어프로치 연습을 항상 연습장에 가시면 드라이버부터 꺼내서 연습을 하시기보다는 먼저 지금 내용을 한번 잘 생각하셔서 오른발에서 가운데에서 왼쪽으로 공을 옮기면서 한번 연습을 시작을 해보시면 이 클럽의 쓰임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러면은 아, 바운스가 많이 들어갈 때는 헤드가 많이 제껴지는구나. 그러면 스핀량이 좀 많겠네. 그리고 또 헤드가 약간 서서 맞으면 탄도가 낮게 가면서 런이 많아지겠네. 이런 식으로 내 클럽의 느낌을 좀 많이 익혀 주시다 보면 꼭 이 어프로치 말고도 골프를 조금 더 컨트롤하는 데 이해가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연습을 충분히 해서 필드에서 좋은 샷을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